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머님의 지극정성이 아니었으면 저는 오늘의 제가 없었다. 또 아버님께서도 참 지역사회에 그렇게 활동을 해서 아버님의 후광 때문에 오늘의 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러셨군요. 음, 저희가 어머님께 그 편지를 좀 올리셔야 돼서 어, 계시겠지, 들으시겠지라는 추-, 가정하에 이렇게 음성 편지를 직접 네.
음.
낭송을 해주시죠. 음악 드리겠습니다.
예.
네.
어머님, 보고 싶습니다. 한평생을 못난 자식 뒷바라지에 지극정성을 다하시고 아버님의 못다 이룬 꿈을 대신 저에게 쏟으시고 갑자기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아들이 국회의원 당선되고 나면 이제 할 일이 없어진다라고 어느 보살님께서 말씀하셨다던데 할 일이 없어진다는 것이 돌아가신다는 말일 줄은 저는 몰랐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부모님 돌아가신 다음에야 후회합니다. 살아계실 때 왜 잘 모시지 못했는지 후회합니다. 어느덧 어머님 돌아가신 지 십삼 년, 저도 육십오 세 노인이 되었습니다. 자식을 길러봐야 비로소 어머님의 크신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머님께서 저에게 주신 사랑으로 어머님, 어머님의 손자들 잘 성장하고 있고 자식 칠남매는 우애 있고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머님께서 저에게 가르쳐 주신 겸손, 근면, 청렴의 정신이 의정활동과 지역구 활동에 든든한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부디 하늘나라에서 못난 아들 항상 바른 길로 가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저 세상에서도 저와 칠남매 그리고 손주들을 알뜰살뜰히 살펴주십시오. 그리운 어머님, 아버님과 함께 편히 쉬십시오.
아슬아슬 아, 잘 읽어주셨습니다.
예.
음, 막상 해보시니까 어머님을 추억한 이 시간 어떻게 느껴지셨나요?
예, 다시 한번 어머님, 아버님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네.
저는 참 제가 오늘 있기까지 음. 저는 여수에서 태어나지도 않았고 저는 고흥에서 태어났습니다.
네. 음.
또 초등학교도 안 다니고 중학교도 안 다니고 고등학교도 안 다니고 또 정당도 없이 무소속으로 또 성 주씨이기 때문에 성 집안도 많지 않습니다.
네. 네. 네.
그런 학연도 혈연도 정당도 없는 지역에서 저는 무소속으로 이렇게 도의원, 군수, 음.
음.
시장, 국회의원을 당선되었습니다. 저는 여수 시민들께 참 죽을 때까지 은혜를 갚아도 못 갚을 은혜를 받았습니다.
네. <laughs> 네.
예, 저는 그게 보답하는 길은 깨끗한 정치로 음.
음.
지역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 그것이 아마 부모님의 하늘에서 보고 계시는 뜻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어, 지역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정치를 그만둘 때까지는 깨끗한 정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어, 화면에서 뵐 때보다 실제로 더 미남이신 것 하나 확인. 음. 그리고 제가 알고 있고 상상했던 것보다 의원님이 정말 훌륭한 정치인이시구나라고 느낀 것도 하나 확인.
아유, 과찬이십니다.
웬 얘기거리가 이렇게 많으신가. <laughs> 세 가지를 오늘 저는 느꼈습니다.
예, 예, 정, 예, 정치인들이 다 그렇게 어렵게 좀 지역민들에게 심판받는다는 것이 쉽지 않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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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안팎으로 어려운 이 시기에 이 나라를 위해서 어, 많은 역할을 해주시기를 꼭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말씀을 전합니다.
예, 예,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의원님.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근면, 겸손, 청렴. 늘 강조하셨던 어머님의 말씀이다라고 육십오 세 초로의 아들은 추억합니다. 아, 사흘을 걸어서 기어코 당신의 자식들을 구해오신 어머님의 강단과 의지, 아, 그리고 부처님께 향하던 그 깊은 기도, 이런 모든 것들이 모여서 이 나라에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는 정치인 아들을 만들어낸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명절입니다. 아, 많이들 모이셨죠? 좋은 이야기 나누시면서 꼭 어른들 한 번 더 돌아보고 행복하게 해드리는 그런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어머니 나의 어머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